적외선 카메라 탐지기를 이용해서 한번 뒷면에 숫자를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숫자가 다 확연하게 보이죠? 자, 요걸로 초점을 조절해서 조절하면 선명하게 보이죠? 오늘 영상은 포커, 트럼프, 이런 마작, 이런 도박 좋아하시는 분들 꼭 좀 봐주셨으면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겨울은 도박의 계절이라고 생각을 해요. 모든 산업이 대부분 그렇지만 겨울철에 경기가 좀 내려가잖아요. 위축되고 장사가 다들 안 돼요. 유독 이 도박에 관련된 산업은 겨울이 성수기라고 생각이 돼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대부분 겨울에 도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도박 관련 제품이 많이 나가는 걸 보면, 매출도 많이 올라가는 걸 보면 겨울철이 아무래도 도박의 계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게 도박이라는 명칭을 사용하니까 좀 불편하시죠? 예, 영상 보시는 분들. 근데 도박의 위험성을 알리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조금 강한 임팩이 있는 단어를 좀 사용해야겠다 생각해서 이제 도박이라고 자꾸 그런. 금전이 오가는 놀이는 승부를 결정을 해서 금전이 오가는 놀이는 모두 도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짜릿하죠? 예, 돈이 오가니까. 골프도 돈 내기를 하면 내기 골프 도박이고, 보드게임은 모아서 제일 많은 사람이 돈을 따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죠. 화투나 카드, 이게 다 보드게임이잖아요. 몇 사람이 모여서 서로 마주보고 하는 게임. 이 돈을 주고받지 않고 그냥 뭐 재미삼아 한다는 거는 재미있겠어요? 아무래도 돈이 오가야지만 뇌세포가 자극을 받아서 몸속에 있는 도파민이라는 성분이 분출이 돼서 강한 자극을 받아서 그 맛에 도박을 하는 거니까, 적당하게 뇌를 자극시켜서 도파민이 생성이 된다면은 정신건강에도 좋을 건데, 너무 과하면, 어떤 거든 과하면 병이 되는 거잖아요. 몇 년 전부터 보드게임방이 하나둘씩 늘어났죠. 요즘 어디 가나 쉽게 볼 수 있는 게 이제 보드게임방인데, 보드게임방은 이 친구들하고 지인들하고 모여서 룸에 들어가서 포커나 이런 이제 게임, 보드판 앞에 놓고 여럿이 삥 둘러서 게임을 즐기는 게임인데, 젊은 친구들도 많이 가더라고요, 요즘. 그 안에서 이 금전이 오가는 카드, 포커판, 포커, 뭐 바둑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세븐오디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요즘에 친구들하고 같이. 예전에 사무실이나 가정집, 주택 이런 데서 모여가지고 이 포커하고 바둑이 게임하고 대부분 전문 하우스 이런 데서 많이 했는데 요즘에 보드게임방에서 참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몇 번 가봤어요. 가가지고 친구들하고 이제 바둑 게임도 해보고 해봤는데, 물론 돈이 오가지만은 건전하게 놀고 작게 놀다 가면 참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보드게임방은. 근데 이 보드게임방에다가 카메라를 설치해서 사기 도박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몇 건 의뢰받아서 해결을 해준 적이 있는데, 카메라 카드를 어떻게 설치하겠어요? 업주가 도와줬겠어요? 절대 보드게임방 사장은 설치 안 하죠. 장사 말아먹을 일 있나? 근데 손님으로 가장해서 미리 들어와서 룸에다가 카메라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 카드는 어떻게 하겠어요? 카드는 미리 제작을 해서 보드게임방에 몰래 기존에 있는 카드와 섞어놔 버려요. 그럼 모르죠. 게임방 사장도 이 카드가 원래 게임방에 있는 카드인지 이 사기꾼들이 몰래 갖다 놓은 카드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게임방 사장님들도 웬만하면 카드 관리를 잘 해야 돼요. 열쇠를 채워놓다던가, 예? 안 그러면 카드 한몫 가져가 가지고 똑같이 제작을 해가지고 뒤에다가 글씨, 무늬 새겨가지고 몰래 한 박스, 몇 박스, 다섯 박스 갖다 놔버리면 어떻게 알겠어요? 모르지. 무심코 갖다가 그냥 바로 사용하는 거지. 이 카메라를 한 서너 개를 천정에다가 설치해 놓고 패를 훤히 보고 있어. 밖에서, 외부에서 모니터를 훤히 보고 있단 말이에요. 이미 카드 뒷면을 보고 저 카드는 뭐다는 걸 다 알고 알려줘. 동업자한테 알려줘. 그러면 앞에 있는 당하는 사람은 그냥 당하는 거야. 뭐 아무 느낌도 없이 당하는 거지. 오늘 재수가 없었구나. 근데 그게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그런 일이 반복된다면 이럴 수가 없는 거죠. 잘못된 상황이라는 거지. 느끼기 전까지는, 의심하는 단계까지 가기 전에는 벌써 이미 내 재산 절반은 날아갔을 거야. 그리고 어떠한 상황이 딱 됐어. 이 상황은 절대 내가 죽을 수 없는 상황이야. 내가 먹어야 될 상황이야. 돌아가는 상황이야. 근데 상대가 어설프게 먹어버렸어. 그것도 이상하죠? 그것도 의심을 해봐야 되죠. 예전에는 카드 뒷면에 특수 염료를 발라서 숫자를 적어놓고 콘택트 렌즈를 끼고 이 카드의 뒷면을 현장에서 바로 보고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혼자서도 사기 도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카메라 카드는 외부에서 카메라로 카드 뒷면의 숫자를 읽어서 내부에 있는 동업자한테 알려줘야지. 무선 리시버나 이어폰으로. 렌즈카드는 혼자 하는데 혼자서도 사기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고전적인 수법이 됐죠. 렌즈카드는. 이제 카메라 카드는 조금 한 단계 높은 고단수의 사기 범죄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뒷면의 숫자를 훤히 보고 한다면 판때기를 뭐 적당히 조절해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오랜 기간 그 사람을 서서히 죽여버리는 거예요. 사기 도박이 한 방에 사람을 한 방에 죽이는 게 아니에요. 서서히 야금야금 죽인단 말이에요. 한 번은 조금 져줘. 한 번은 말하자면 하루는 몇 천만 원 확 따버려. 또 하루는 몇백만 원 잃어줘. 그 다음에 만나면 또 몇 천만 원 따버려. 또 그 다음에는 한 몇백만 원 또 잃어줘. 그래서 도박에 중독이 되는 거예요. 딸 때는 찔끔, 잃을 때는 왕창. 이건 100% 사기라는 거예요. 제가 이 사기 도박에 관련돼서 많이 연구를 하고 있고 또 의뢰를 받아서 해결을 해준 것도 있어요. 판이 이상하다. 게임이 도저히 이해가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내가 그래도 이제 도박이라면 적당히 알아주는 실력인데 그날 레이스 상황이 이해가 가질 않아. 도저히 이해가 안 가. 한두 번이지. 한두 번이면 적당히 넘어가죠. 근데 그게 반복적으로 지속되면 그건 사기 도박이 진행되고 있다고 의심을 좀 해봐야죠. 카드 도박에서 제일 많이 하는 게임 바둑이에요. 바둑이. 바둑이 속도도 빠르고 재미가 있어. 낮은 숫자로 맞춰가지고 안 맞으면 또 베이스로 또 승부를 걸고, 또 배팅이 세, 바둑이가. 그리고 머리를 써야 되고 눈치 게임이고, 바둑이 게임을 사기 도박에서 제일 많이 이용하죠. 이제 가끔 세븐오디 같은 것도 많이 하는데 저도 해보니까 바둑이가 제일 재미있어요. 바둑이는 우리나라 게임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거. 이런 상황 한 번쯤 의심해야죠. 예를 들어서 점심 따베 1258을 맞춰놨어요. 당연히 레이스 하겠죠. 레이스 200, 점심이니까 레이스 200만원 했어. 다 죽고 한 사람이 콜을 들어와요. 200만원 콜. 점심 따베 맞았으니까 이제 저녁 남았잖아. 전 당연히 스테이를 할 거 아니에요. 200 콜 들어온 애가 따블 따버리네. 여러분들이라면 200을 콜 주고 따블 따라 들어오겠어요? 따블 따야 되는데 아무리 추라이가 좋다고 해서 이게 황당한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따블 땄으니까 난 당연히 레이스를 갈 거 아니에요. 그죠? 상대방은 안 맞은 상황이라면 내가 점심때 200을 질렀을 때 당연히 죽었어야 되는데 죽질 않고 콜 주고 들어와서 따블 딴다. 이건 진짜 이상한 상황이야. 그러면 저녁 스테이 따, 상대방 따블 땄잖아. 나는 어떻게 하겠어? 그냥 레이스지 400. 그죠? 400 레이스 아니면 그냥 체크를 하던가. 그죠? 400을 레이스를 했다고 쳐. 그러면 상대방은 아무리 추라이가 좋고 뭐가 맞았다 해도 나는 8을 맞췄어. 1258. 그죠? 근데 솔직히 1258 가지고는 400 레이스를 할 수는 없는데 뭐 할 수도 있어요. 레이스를 했다고 했죠. 근데 400 콜을 주고 들어와. 뭐 이상한 상황이잖아. 돌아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콜을 주면 무조건 까면 되는데 400에다 레이스 800이 들어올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응? 이상하죠? 근데 만약에 내가 체크를 했어, 저녁에. 도저히 이상하니까 따블 따고 저녁을 따블 따고 들어왔는데 얘가 뭐 1, 2, 3을 갖고 있든 MBC를 갖고 있든 따블 따고 들어와서 6이나 5, 7 아니면 8을 맞췄어. 그럼 무조건 내가 지는 거란 말이야. 지는 상황이라서 그 계산을 한다고. 조금 카드 오래 친 사람들 같으면 이게 뭐지? 그냥 책만 하지 절대 400 레이스 400 안 가요. 응? 저는 뭘 맞출지 모르니까 MBC나 베이스가 좋으니까 그나마 들어왔을 거라는 생각을 하잖아. 그러면 체크를 했어. 근데 이놈이 더블 따고 들어와가지고 맞췄다고 가정해서 레이스 400이야. 이게 1258 맞춰놓고 돌아버리는 상황이 돼버리거든. 그러면 이 상황을 이해를 할 수 있겠냐는 거야. 돈 200, 400이 적은 돈이 아니거든. 예? 어지간한 판때기에서 레이스 200, 레이스 400이고 엄청 큰 도박이거든. 큰 판때기지. 여기서 이렇게 200 더블 따고 들어온다는 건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야. 최근에 이제 400을, 레이스 400을 나오면은 체크한 사람, 1258 점심에 맞춘 사람이 돌아버린다고요. 예? 이런 상황이 이상한 상황이야. 그럼 이 사람은 이미 카드를 저게 뭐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200 콜을 주고 더블 따고 들어온 거라는 얘기야. 그 생각밖에 안 들어. 이건 사기 도박이잖아. 카드 뒷면에 숫자가 보였다는 거지. 카드 뒷면에 숫자를 읽고 더블 땄다는 거지. 내가 뭘 맞을 수 있다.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패를 이미 뭘 갖고 있는지 다 본 거야. 뒷면에 모든 카드가 숫자가 적혀 있으니까. 좀 복잡하게 설명했는데 카드 웬만큼 하신 분들은 알아들었을 거예요. 400 콜을 해서 체크를 했는데 400 레이스를 했어. 참. 내가 체크를 했는데 레이스 400을 했어. 돌아버리죠. 8로 죽기도 아깝고. 근데 죽어야 정상이야. 근데 하도 상황이 이상하니까 콜 줬어. 패를 보니까 베이스 1, 2, 4로 들어와서 7을 맞췄어. 나는 8인데. 이게 도저히 인간으로서 이게 상상이 되겠어요? 이건 인간의 능력이라기보다는 신기가 있는 거지. 신내림을 받은 사람이야. 1, 2, 4로 베이스로 더블 따고 들어가면 1, 2, 4 더블 따고 들어가서 1, 2, 4로 그 7을 맞춰버려? 나는 8을 갖고 있는데 8을 맞춰놨는데 쟤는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들어간 거 아니야. 그리고 7을 떴는데 어떻게 400을 레이스를 치냐고. 내가 팔을 떠 있는 상태인데 좀 희한한 상황이지. 내가 9나 10을 잡았다면 미련 없이 죽었겠죠. 상대방이 7을 맞췄다는 걸 어떤 게 맞았는지 모르니까. 설령 안 맞은 상황 같더라도 따라갈 수는 없는 거예요. 400이 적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경우의 수는 있어요. 이 try로 200 콜을 주고 들어온 사람이 들어올 수는 있다는 거예요. 오늘 내가 너무 안 돼. 승부를 봐야겠어. 돈이 많이 쌓였을 때 승부를 한번 보고 그냥 한 번에 복구를 해야겠어. 그럴 수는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어지간한 사람은 그 판엔 죽어야 정상이죠. try 가지고 200 콜을 주고 들어와가지고 마지막에 7을 떠서 먹는다는 거는 패를 이미 다 읽었다는 건데 뒷면에 숫자가 적혀있는 걸 읽었다는 거야. 그러면 카메라 카드나 렌즈 카드를 의심해야 된다는 거야. 제가 오늘 이 상황을 설명한 거는 좀 복잡하게 설명했는데 너무 티가 나는 상황이죠. 예, 실제 이런 사기 도박이 현장에서 이루어져 가지고 이 상황을 저한테 설명을 해줬는데 도저히 납득이 안 가는 상황이잖아요. 그분도 납득이 안 가니까 저한테 전화를 주셨는데 저도 이상해서 그날의 상황을 들어보니까 이제 답이 나오더라고요. 카메라 카드를 이용했다든가 렌즈 카드를 이용한 건데 렌즈 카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검사를 해보니까 카메라 카드야. 그래서 보드게임방을 가서 확인을 했더니 카메라 게임방에서 카메라를 세 대를 찾아냈어요. 근데 이거는 뭐 보드게임방 주인이 설치할 리는 없지. 이미 사기꾼들이 미리 와서 설치 다 해놓고 나간 거야. RF 신호를 받는 RF 무선 카메라를 설치해 놨더라고요. 근데 참 조잡하게 설치를 해놨어요. 조잡. 물론 전문 카메라 이런 장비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렇게 조잡하게 설치했겠지만 참 조잡해. 잘못하면 불나요, 그거 설치하다가. 근데 카메라 카드는 시중에 감별기 많이 있죠. 렌즈 카드 감별기니 무슨 사기도박 장비 카드 감별기니 이런 감별기로 감별이 안 됩니다. 카메라 카드는 적외선 카드라 적외선 렌즈 감별기로 감별을 해야 감별이 되는 거예요. 장비가 이 장비인데 초점을 맞출 수가 있어요. 이렇게 초점을 맞출 수가 있고 카드의 뒷면을 이렇게 보면 카메라 숫자가 적혀 있어요. 그렇죠? 카메라의 숫자가 이렇게 딱 적힌 게 보여요. 요거는 잠시 뒤에 이어지는 영상에서 제가 확인을 시켜 드리고요. 가급적이면 이 게임을 너무 크게 하지 말고 좀 잔잔하게 노시면 정신건강에도 좋아요. 근데 너무 크게 하시는 분들 때문에, 그런 분들 때문에 이 사기 도박 분들도 생겨나고 그런다고 내가 생각이 듭니다. 적외선 카메라 카드 탐지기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이제 렌즈를 조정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뭐 보드 게임방이 잘못됐다는 얘기는 아니고 일단 주의하라는 뜻에서 오늘 영상을 제작한 겁니다. 천장 같은 데 좀 살펴보고, 그리고 이 사기 도박 하시는 분들, 사기 도박을 실행하는 사람들, 왜 남의 업장에 가서 그런 걸 설치를 함부로 해가지고 하면 안 되지. 업장에 피해가 가는 건데. 이 대부분이 사기 도박을 해서 적발이 돼. 물론 돈을 잃은 사람한테 들키게 되겠죠. 근데 이게 쉽게 신고도 안 해. 현장에서 다 합의를 보더라고요. 아, 미안하다 해서 뭐 이런 돈에 몇 퍼센트 이렇게 돌려주고 이렇게 무마를 시키고 대부분 그렇게 하는데, 그러기 이전에 정상적인 게임을 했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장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탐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그죠? 이렇게. 이건 뭐야? 5? 이건 뒤집어 보세요. 아, 3이네. 3. 그 다음에 옆에 거 뒤집어 보세요. 8. 옆에 거는 킹. 6. 클로바 6. 그 다음 이거는 6. 그 다음 2. 스페이드 2. 그 다음 이렇습니다. 이거는 A.